새정치민주연합 을지로위원회를 문을 두드려 주셔서 우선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어, 우리 사회의 갑과 을, 힘 있는 사람과 힘없는 사람이 균형이 너무 많이 무너져 있어서 그, 그런 갑의 횡포가 사회 어떤 곳에 안 미치는 데가 없습니다. 온갖 군데군데 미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아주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대기업과 중소기업, 우월적 지위를 이용한 이런, 이런 관계들, 중소기업에 대한 약탈 행위 이런 것들이 아주 심각하게 진행되고 있어서 우리나라는 대기업, 대기업만 살고 나머지 기업들은 다 하청 계열화하고 하청 계열되고 일정 기간 지나면 다, 어, 문을 열기가 어려운, 그래서 대기업만 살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건 정말 매우 심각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신고를 받아서 오늘 이렇게 먼저 일 차 사례 발표를 합니다만, 어, 납품 계약서를 무시한다거나 부당한 일방적 발주를 취소한다거나 그 다음에 기술을 탈취하고 특허를 침해한다거나 그리고 이 정부가 나서서 한 정책 때문에 정말 황당하고 부당하게, 어, 피해를 보는 사례거나 그리고 하도급 대금을 감, 감액하는 하도급 단가 후려치기 등의 이런, 이런 형태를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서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이런 문제들이 정말 심각하게 제기되어져 있고 이런 문제들을 바로잡지 않으면 우리 사회가 앞으로 나아가기 굉장히 어려운 그런 사회가 되겠습니다. 정말로 삼성전자, 현대자동차를 비롯한 몇 개 회사를 빼고 나면 우리나라 기업이 뭐가 남는지, 우리 국가의 경쟁력이 뭐가 있는지 둘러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 두 개 회사가 영원히 잘 될 겁니까? 어려움이, 어려움을 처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 탄탄한 중소기업이 뒷받침하고 그리고 내수시장이 뒷받침하고 그래야 국가 경제가 바로 가는 것인데, 그렇게 되지 못하는 건 정말 개탄스러운 상황이고 국가의 미래로 봐서도 매우 심각한 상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문제들을, 어, 정치권에서 특히 저희 새정치민주연합 을지로위원회가 나서서 바로 잡, 잡겠다 하는 약속을 여러분께 오늘 하는 자리입니다. 저희는, 어, 이런 오늘 제기되어지는 문제, 마-, 저, 말씀 주시는 문제들을, 어, 충분히 잘 검토하고 현장에서 대응할 것은 현장에서 대응하고 제도적으로 개선할 것은 개선하고 이렇게 해나가겠다는 말씀드리면서 오늘, 어, 소중한 말씀 해주시러 이 자리까지 찾아오신 여러분들께, 어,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